트로트 가수 손태진이 고향으로 돌아가 싱그러운 꽃다발을 들고 팬들에게 놀라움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이 정보는 그의 매니저를 통해 손태진이 자신의 일상에 대한 특별한 브이로그 프로젝트를 위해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별한 브이로그 촬영 과정은 관객들에게 손태진의 무대 밖에서의 삶과 예술 활동에 대한 솔직한 시각을 제공할 것입니다. 무대에서의 완벽함 대신에 그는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고 친근하고 재미있는 순간들을 나누고 싶어합니다. 손태진이 고향의 모습을 드러내자 현지인들은 그를 환대했습니다. 유명 가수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을 본 현지 팬들과 주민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손태진이 지역 사회로부터 받은 강한 애정과 지지를 증명합니다. 손태진은 팬들에게 겸손하고 친근한 정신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고향으로 돌아온 것은 그의 지지자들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스테이지 스타뿐만 아니라 이 프로젝트를 통해 애정과 진심을 나누고 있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친근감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특별 브이로그 프로젝트 장면들은 아름답고 매력적인 프레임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향은 한국의 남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통적인 마을들과 바닷가의 천혜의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평화로운 공간을 즐기고 전원 생활에 몸을 담그며 고국의 독특한 자연과 문화를 탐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뿐만 아니라 브이로그 프로젝트는 손태진의 전통 농사 참여부터 현지 음식까지 일상 활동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가 나무 심기, 과일 수확, 심지어 요리 같은 일에 지역 주민들의 지도하에 참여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이는 스포트라이트와 텔레비전 카메라 외에도 손태진의 일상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손태진은 이 경험을 통해 그의 인생에서 기억에 남는 추억을 만들 것입니다.